다음 한자는 모일 사 하겠습니다. 그래, 모일 사. 사람이 많이 모여 있다 해서 모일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, 모일 사. 그래, 요 앞에 있는 부분 요것은 이제 보일 시 하겠습니다. 보일 시. 그래, 뭐, 무슨 전시회 할 때 보일 시. 그래, 예전에 이렇게 이제 돌 탁자 같은 게 있겠습니다. 그래, 그 위에 고기 덩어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, 제사 지내기 위해서, 그래, 요게, 그래서 이제 제사 지내기 위해서 나온 모양이 바로 요거 보일 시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흙토가 있고, 그래, 이 모일사는 예전에 이제 뭐랄까 왕조 시대 때 그래 토지신하고 곡식신 이런데 제사 지내는 일이 아주 중요했겠습니다. 그래서 요것은 이제 토지, 요것은 그래 이제 토지의 신 사 되겠습니다. 토지신과 관계되는 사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뭐랄까 곡식의 신하고 관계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그래 요것은 이제 곡신, 그래 곡식의 신, 그래 곡식의 신, 요거는 직이고, 요거는 이제 토지의 신 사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거 이제 단을 만들겠습니다. 그래 단을 만드는데, 아, 그래 그것은 사직단이 되겠습니다. 그런 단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제사를 지내겠습니다. 그래 이제 왕조 시대 때 만약 이게 이제 경복궁이 있다면은 그래 요쪽 편에는 그래 사직단, 그래 토지신하고 곡식신한테 제사 지내는 단을 설치하고, 요때는 이제 종묘, 그래 역대 그래 왕들, 그래 자기 조상들을 그래 신주를 못 놓았는 곳 종묘. 그래 요 사직단 할 때 그래 여기 바로 이제 토지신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때 토지신한테 제사 지낼 때는 그래 사람들이 많이 오겠습니다. 그래 많이 모여가지고 오는데, 그래서 이게 이제 모일사도 되었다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모일사 들어가는 말 뭘까요? 어, 그래 모일사는 뭐 회사 하면 됩니다. 회사, 모일회, 모일사 또는 사회, 어, 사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 사회 같으면은 이제 나오는, 따라 나오는 말이 뭐가 될까요? 그래, 그거는 예를 들자면 몸 같으면 몸과 마음, 사회 같으면 그래 개인과 사회, 이런 식으로 이제 잘 따라 나오겠습니다. 그래 개인과 사회. 자, 그러면은 이제 모일사. 그래 만약에 사장님, 사장님 할 때는 뭐 어떻게 글자 쓸까요? 그래 회사의 아, 우두머리니까 그래 이 모일사를 쓰겠습니다. 이거 회사의 우두머리. 그래서 사장님 되겠습니다. 그래 사장님. 자, 그러면은 모일사는 그래 원래 그래 이제 왕조시대 때 토지의 신과 관계됐는데 그것이 거기에 사람이 많이 모여드니까 그냥 모일사가 되었다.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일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